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이제 말씀을 맞지? 말씀을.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샵!
이제 그만.
자, 우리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2장이에요.
창세기 12장 1절에서 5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잘 찾는지 엄마 보자.
창세기 1장, 창세기 12장 1절에서 5절 찾았으면
오, 조용히 잘 찾는다.
찾았으면 다섯 구절이라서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없는 친구는 이 화면 보면 돼요. 다 같이 읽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너로 말미암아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멘. 오늘은 축복의 통로, 아까 우리 찬양했죠. 축복의 통로라는 말씀을 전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우리 저번 주에, 지난주에 뭐라고 했어요? 지난주에? 어떤 말씀을 제가 여러분한테 드렸어요? 뭐죠? 뭐지 이게? 맞아, 바벨탑을 쌓는 거였어요. 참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은혜와 다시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다 해주셨는데 사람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보다.
그렇죠. 하나님보다 높아지겠다, 하나님과 같아지겠다는 사람들의 마음들이 계속해서 가득 찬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한탄하셨어요. 또 한탄했다 홍수심판했죠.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가 해서 이 땅에 봤는데 뭐예요? 막 자기 이름을 내고자 했었어요. 그리고 흩어짐을 면하자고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흩어짐을 면하자고 말하지 않았어요. 너희는 정복하고 다스리고 땅에 충만해라고 했어요. 충만은 뭐예요? 가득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곳에 모여있지 말고 하나님은 가득하게 퍼져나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사람은 우리 싫어! 나는 그렇지 않을 거야. 그래서 나는 한 곳에 모여서, 우리는 한 곳에 모여서 하나님을 대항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자. 하나님의 이름을 내자면서 이렇게 다 바벨탑을 쌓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바벨탑을 어떻게 했어요? 그 바벨탑을 어떻게 했어요? 무너뜨렸죠. 그리고 흩어지게 만들었고 언어가 하나였던 게 언어가 어떻게 됐어요?
수천, 수백 개, 수만 개의 언어가 돼버렸죠. 맞죠? 자, 여러분들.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는 분이에요. 자비이신 분이에요. 나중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다시 한번 제자들하고 함께 하시면서 가르쳤어요. 맞죠? 제자들에게 막 또 다시 40일 동안 다시 가르치시다가 승천하셨어요. 그럴 때 너희 뭐래요? 너희는 이곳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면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고 했어요. 맞죠? 그래서 오로지 기도하고 있었을 때 120명이 막 기도했을 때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과 네, 바람 같은 소리로 성령이 임했어요. 그때 어떻게 됐어요? 방언이라는 게 있어요. 방언. 그 방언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하나가 되게 해주시는 그런 의미예요. 원래 흩어졌던 우리를, 언어가 흩어졌던 것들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하나가 되게 해주실 때 성령님께서 그렇게 만들어주셨죠. 이렇게 사람들은 우리는 교만으로 가르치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또 한 주를 살아갈 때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만 늘 생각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자, 혹시 이거 아세요? 이게 뭐예요? 네, 잘 안 보이죠? 영어로 Dead Sea예요. Dead Sea. 여기 맞아요.
사해.
사해, 사해. 그러면 사해 들어본 적 많죠? 언제 들어봤어요? 혹시 뭐 네, 소금호수죠. 혹시 들어본 사람 사해 들어본 사람 사해 안 들어봤어요? 규현 안 들어봤어? 규현이 안 들어봤어요? 이 사해 여러분들 사해는 이스라엘의 존재예요. 이스라엘 나라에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왜 사해라고 하냐? 죽었다는 거예요. 죽었다. 어? 죽은 바다라고 뜻해서 사해예요.
지도.
여기는 어떻게 왜 사해냐면 요르단, 여기가 요르단이거든요. 요르단에서 흐르는 이 물이 있는데 이 요르단에서 흐르는 물이 유황과 또 질산 성분이 들어있어서 이것을 먹으면 돼버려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사해는요, 봐봐요. 흘러내리는 그게 없어요. 사해는요. 고여 있어요. 고여 있어서 계속 썩어요. 그래서 물이 거의 이 나라는 더워요. 40도, 50도 올라가거든요. 수증기가 올라가면 여러분들 뭐가 남아요?
소금.
소금이 남아요. 그래서 바다보다 5배나 소금량이 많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실험을 했어요. 자, 봐요. 이거 검은색 옷이죠. 이게 사해예요. 그래서 실험 어떻게 되는가 실험을 해봤거든요. 검은색이에요. 근데 며칠 뒤에 이렇게 돼버려요.
이게 다 뭘까요?
소금.
맞아요, 소금이에요. 이렇게 사해는 죽음의 바다로 된 거죠. 여러분들, 안 죽으려면 어떻게 해요? 이렇듯 물은요, 물도 맑잖아요. 물도 다른 곳에 고이면 썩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고인물을 본 적 있어요?
괜찮아.
고인물을 보면 냄새가 어때요?
안 좋아요.
맞아요. 악취가 막 나요. 악취가. 그러니까 계속해서 흘려보내야 되는데 흘려보내지 않은 것은 썩고 쓸 수 없는 물이 되고 악취가 나고 더럽고 지저분한 곳이 돼버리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흘려보내야 하는 것에만 물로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또한 바로 우리 삶 속에서도 무언가를 흘려보내야 되는데 어떤 걸 흘려보내야 될까? 뭐만 흘려보낼까? 죄를 흘려보내야 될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흘려보낼 것을 무엇인지 한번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창세기 12장 1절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했습니다. 지금 뭐예요? 고향, 친척, 아버지를 떠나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아버지 집을 떠나라고 말했어요.
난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디에 살고 있어요? 어디에 살고 있었을까? 처음에?
하란.
처음에 어디에 살고 있었어요?
갈대아 우르.
그렇죠. 갈대아 우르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 살고 있다가 아브라함과 가족과 친척들은 그곳에서 우상을 만든 일을 했거든요. 그때 말씀드렸죠. 우상을 만드는 업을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했어요. 여러분, 우상 만드는데 뭘 만들고 있었다가? 우상. 흔히 말하면 지금 아브라함은 불교에서 불상을 만들고 있었어요. 아, 어따 좋다, 부처님 멋있네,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쁘게 만들어서 이거 사세요, 부처님 사세요, 부처님 사세요 라고 하는 게 바로 아브라함이었어요.
아니야. 어지러운데 이거.
그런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택하여서 불렀다는 거예요.
왜? 티슈를 다 어지러우면 안 돼요.
여러분들. 뭐라고요?
불렀어.
하나님이 야, 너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떠나! 이렇게 했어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은 지금 다른 우상을 만들고 있었던데. 근데 즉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떠납니다. 근데 여러분들 정말 아브라함의 믿음은 대단한 것이 뭐냐면 가라고 했어요. 바로 너 어디 가라고 안 했어요. 그냥 진짜 그냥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라고 말만 했지 어디로 가래, 어디 가. 우리 여러분들 목적지가 있어야 되잖아요. 자, 진모가 어디 가려면 목적지가 있어야 됩니다. 진모에 가고 싶은데 어디예요?
워터파크? 워터파크 어디? 롯데? 저 큰데 김해에 장유의 롯데파크? 자, 롯데파크 간다면 목표가 있잖아. 목적이, 목적지가 있잖아요. 그냥 걸로 가야 되는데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불러셔가지고 가라고 했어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몰랐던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런 가라고만 했던 명령을, 하나님의 명령을 즉시 계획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가게 됐어요. 그래서 가다가 어디로 머물렀었죠?
하란.
그렇죠. 하란에 머물렀죠. 이 하란에 좀 머물다가 나중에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죽고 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죠. 자, 여러분들 분명히 하나님은 어디로 갈지 목적지를 정해주지 않은 채 그냥 가라고만 했는데 참 이 믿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 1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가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은 앞으로 어느 곳으로 가야 할지 알려주지 않으셨지만 그래도 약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어떤 약속이지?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 약속을 주셨어요. 첫 번째 뭐예요? 땅의 약속을 허락하셨어요. 땅. 땅이 뭐냐면 구약에서 땅이란 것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것을 땅을 의미해요. 그리고 기업도 의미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아브라함에게 너 가! 그리고 내가 지시할 땅, 내가 통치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첫 번째 약속이요. 거기서 내가 너를 기업으로 삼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것이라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해 주셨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자손에 대한 약속이에요. 아브라함의 자손은 후에 어떻게 돼요? 정말 큰 민족을 이루게 돼요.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땅으로 살아갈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 이삭의 자손, 그리고 야곱의 자손은 누구예요? 이스라엘 민족을 이뤘죠. 지금도 이스라엘 있죠? 그런데 이제 신약에 와서는 누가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그래서 하늘의 별과 같이 정말 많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보면은 별이 잘 안 보이잖아요. 맞죠? 근데 여기는 이스라엘은 사막에는 정말 별이 그래서 진짜 별이 너무 많은 거예요. 목사님도 한국에서 볼 수 있는 별 볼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으쓱 많이. 합천 쪽에 가면요, 산에 있는데 깜깜하거든요. 새벽에 보잖아요. 너무 아름다워요. 진짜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별을 볼 수 있는가? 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많아요. 은하수도 다 보이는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들 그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그 자손을 약속해 줬어요. 두 번째는 복에 대한 약속이에요. 복이라고. 여러분들 복에 대한 약속. 하나님의 그 복이 뭐냐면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구현된 상태가 바로 복이에요. 왜? 완성된 상태를 의미하는 게 바로 복이에요, 여러분들. 따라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백성으로, 하나님 받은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받은 복은 여러분들 이제부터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인생이 복되게 해 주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도 아브라함은요 우르에 있을 때도 잘 살았어요. 왜요? 이때 당시만 해도 우상이라는 직업, 우상을 만드는 직업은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잘 벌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잘하고 있는 직업을 과감하게 버리고 하나님을 따라갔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겠다는 약속을 가지고 왔다는 것이 복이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아브라함 직업이 아까 전에 불상 만드는 거였잖아요. 맞죠? 불상 같은 걸, 우상을 만드는 건 직업이었어요. 근데 그 나라 자체가 우상으로 가득한 나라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한국이 불교예요. 온 전신이 100% 불교예요. 아니면 자, 여러분들 중동지방에는 뭐가 뭐예요? 이슬람이잖아요. 이슬람 코란 같은 거, 그 우상을 만들어요. 그 나라의 자체가 그렇게 만들면 여러분들 우상을 만든다는 것 자체는 잘 될까 안 될까? 잘 될까 안 될까? 엄청 잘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잘 되는 기업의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아무도 없는 곳, 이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곳을 향해서 하나님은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하죠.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을 얻고 너는 복이 될지라고 말씀입니다. 복이 될지라고. 자, 여러분들 복하니까 어떤 걸 생각해요? 복. 여러분들 복이라면 어떤 생각해요? 복이라면? 어떤 게 복이라고 생각해요? 자, 복이라는 거 어떤, 자, 우리 한문으로 복이에요. 복. 어떻게 생각해요? 복. 자, 복. 여러분들 나중에 한자어로 부 보면은 부할 부자를 보면요, 복이랑 정말 비슷해요. 같은 문맥이 나왔거든요. 대부분 사람들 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뭐요? 이거? 돈 엄청 많죠? 와, 진짜 많아요. <laughs> 여러분들, 이게 복이라고 생각해요. 또 어떤 친구는, 어떤 사람은 뭐예요?
건강.
건강이 복이라고 생각해요. 복이죠. 그렇죠. 물질도 복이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운동하는 것도 건강하는 것도 복이에요. 또 이거 뭐예요? 아우, 잘생겼죠. 네. 잘생기고 이쁘고 이런 거, 외모가 출중한 것도 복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들, 그것은 1차적인 복이에요. 진짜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복은 바로 여러분들,
오, 예수님이다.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진짜 복이라는 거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복이 진짜 복인지 무엇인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 로또 하는 사람들, 아, 해야지. 1등 당첨되면 내가 몇십억을 받아가지고 집을 살 거야. 차를 살 거야. 무엇을 할 거야. 이렇게 이 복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복의 통로가 되게 하셨어요. 그냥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처럼 물질, 건강, 외모, 잘생긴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이제 이것을 갖는 예수님의 복이라는 것을 알고 그 복을 가지고 통로가 돼야 돼요. 흐르는 강물이 돼야 된다는 거죠. 물줄기가 돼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통로가 막혀버리고 흘러내리지 않는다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싸워요.
썩어요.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구원을 받았어요. 근데 그 구원을 나만 갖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싸워요.
네, 안 좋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브라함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야, 너희는 예수 믿는 너희들은 이제 너희들도 아브라함처럼 복의 통로가 되어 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우리는 이렇게 말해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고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그리고 너희는 생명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이 뭐예요? 너희는 이제 밖에 나가든 학교 생활을 하든 집안의 생활을 하든 어느 생활을 하든 모든 삶에 예수 믿는 그 자부심을 가지고 복의 통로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말씀 바로 그거예요. 축복의 통로. 아브라함은 그냥 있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은 언제 어디서나 축복의 통로가 되었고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살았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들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늘 그리스도 향기로서 그리스도 편지로서 축복의 통로가 되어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우리 가나안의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 우리 모든 선생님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의 근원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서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 향기처럼 많은 곳곳에서 그 향기를 뿜어내며 고이지 않고 날마다 흘러서 넓은 바다처럼 이루어가는 우리 가나안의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 선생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기 전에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라고 서로를 축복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우리 같이 찬양할게요. 우리 돌아보면서 축복해 줬어요. 자, 여러분들 다 모두 축복의 통로예요. 당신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다시 한번 할게요. 우리 서로 보면서 당신은 하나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아멘. 여러분들의 축복의 통로입니다. 자, 우리 찬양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갈게요. 내게 있는 내게 있는 땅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나를 위해, 나를 위해 험한 산길 걸으실 비만 버림당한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우리 대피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를 주님의 자녀 삼으시고 복주시마 약속하신 그날에 주님 예배 가운데로 저희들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한 주 동안도 저희들 지켜주시고 주님 자녀로 살게 하시고 예수님 믿은 우리가 주님의 축복의 통로로 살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저희들 가운데 함께 계셔주시고 우리가 거룩함으로 주님의 사랑을 날마다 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마음을 주께 드립니다. 이 모든 물질이 주님 나라에 아름답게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날마다 세상 가운데 나가 살 때 주님께서 원하시는 기쁨이 되는 주님의 기쁨이 되는 저희들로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는 우리 박사 선생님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우리 교사 회의를 줌으로 하겠습니다. 여름 수련 성경교와 수련에 대해서 잠시 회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또 회의를 또 통해서 할 테니까 혹시 8시에 가능합니까? 아니면 좀 더 일찍 할까요? 언제 할까요? 우리 선생님들 어떻게 좋을까요?
이거 엄마 거.
7시쯤이요?
각 시간인가?
7시쯤에 할까요? 7시 가능합니까? 네. 그럼 7시로 하겠습니다.
엄마가 배워야 돼.
이게 가능할까요?
7시 반쯤?
7시 반쯤 할게요. 7시 반쯤에 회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는 우리 가나안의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 선생님 머리 위에 영원히 있을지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한번 모여서 재밌는 또 공부 하고.